안녕하세요. 어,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이제 하프가드에서 이제 베림보로 들어가는 동작이에요. 어, 베림보로 들어가는 동작인데, 어, 저도 이제 이 하프가드에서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베림보로를 많이 걸어서 백을 잡기도 하고, 어, 그래서 상대방에게 탭을 받아내기도 합니다. 자, 근데 중요한 부분은 이제 하프가드를 먼저 무릎이 먼저 빠질 때까지 그 시간이에요. 자, 먼저 하프가드는 제일 중요한 부분, 상대가 등이 땅에서 오픈이 되면 안 돼요. 오픈이 되면. 오픈이 되는 순간 상대도 나를 공격할 수 있는 패턴이 많아지기 때문에 먼저 상대 등은 압박을 줄게요. 그 다음에 무릎을 반대쪽 이 다리, 이 다리를 상대 골반에, 어, 골반에 집어줍니다. 골반 집어주고 살짝 누워요. 이렇게. 그리고 어, 모르시는 분도 계신데 여기서 이제 하프가드 잡아. 하프가드를 잡았을 때 급해서 이렇게 빼는 분들이 계셔. 다리를 이렇게 올렸어. 올렸는데 여기서 막 빼려고 하는 사람들. 그럼 상대가 다리가 힘이 좋거나 아니면 밀어주는 동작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계속 다리는 밑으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반복적이죠. 그쵸? 그래서 저는 이제 하프가드에서 어떻게 빠지냐면 <clears throat> 다리를 먼저 바닥에 댑니다. 상대가 힘을 주거나 그랬을 때 버틸 수 있는 버팀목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앞발을 천천히 올리고 뒷발 올리고 앞발 올리고 뒷발 올리고 앞발 올리고 엉덩이까지 엉덩이까지 올려주면 여기서는 이제 상대가 이제 긴장을 합니다. 여기서 상대가 세게 잡아. 세게 잡더라도요, 무릎하고 발목까지의 이 거리는 아무것도 없어요. 어, 우선은 상대가 이 걸리는 게 없다는 거죠. 아무것도 없다는 게, 걸리는 게 없기 때문에 여기서 손으로 살짝만 밀고 엉덩이를 살짝만 빼주면요, 다리는 풀리게 돼요. 그죠? 그 다음에 이 무릎이 상대 골반 쪽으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골반 쪽으로 내려가요. 이렇게. 어, 저는 그래서 하프가드에서 이 자세까지 내, 어, 만들면 거의 패스가 한 팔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는 패스를 거의 성공을 해요. 그리고 여기서 베림보로 들어갈 때는, 베림보로 들어갈 때는 반대편 다리를 세워줍니다. 반대편 다리.
그 다음에 손이 상, 내 다리와 상대 골반에 있는 쪽 가운데 부분에 손이 들어가요. 이 손이 안으로 들어가서 내 어깨가 상대편 옆에 있는 바닥 쪽으로 떨어집니다. 떨어지면서 떨어짐과 동시에 이제 반동을 실어줘야 돼요. 하나, 둘. 이렇게 실어주고 여기서 다, 여기서 이제 공방이 또 시작되는 거야. 그때 그 전에 나갔던 영상 중에 여기서 무릎을 옆으로 틀어주라 그랬어요. 자, 다리 받치고 엉덩이 무릎을 옆으로 틀어줘 이렇게. 그래갖고 여기 이 부분을 잡아주면요, 여기서 이제 되도록이면 이제 성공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자, 여기서 다리를 밀고 밀고 등이 보였을 때 내 몸이 상대 등에 살짝. 그 다음에 겨드랑이 파고요. 겨드랑이 파고 어깨를 당겨주면서 당겨주면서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연구를 하고 어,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씨, 다시.